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나입니다. 오늘은 같이 바늘을 이사해보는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laughs> 제가 바늘을 원래 여기에다가 보관을 중구난방하고 있었어요. 제일 처음에는 제가 니트프로 바늘을 구매하면서 여기 틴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다 넣어뒀거든요. 제가 니트프로는 스페셜이어서 4인치 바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케이스에 쏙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베이직 버터 파우치에 들어있는 요 바늘, 그리고 데님 숏팁, 이렇게 심포니 우드 낱개로 구매한 것까지 다 여기에 니트프로를 보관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셀프러브랑 마인드풀을 구매를 했는데 그게 5인치니까 저기 여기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 필통을 구매해서 여기는 요런 조임키랑 단수링 마커링 넣어두고 이렇게 구매해서 셀프러브 바늘이랑 진저 5인치 등등 5인치 바늘을 이쪽에 보관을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이 베이직 버터 파우치가 너무 편해서 여기다가 꽂아서 이렇게 들고 다녔단 말이죠. 근데 이것도 요즘에는 또 잘 안 들고 다니고 있고 <laughs> 그래서 그러고 또 치아오구 바늘도 제가 구매를 하면서 파우치가 또 생기고 거기에 타쿠미까지. <laughs> 너무 중구난방이잖아요. 바늘을 찾을 때 너무 불편한 거죠, 이게. 그래서 이렇게 보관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제가 이제 바늘 파우치를 작은 걸로 들고 다닐 수 있게 에이니트라는 브랜드에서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박스에 왔는 상태고 박스만 뜯었고 내용물은 아직 개봉을 하나도 안 했거든요. 저도 이렇게 활짝은 처음 열어보네요. <laughs> 포장이 너무 예쁜데요? 요렇게 파우치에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주셨어요. 뭐부터 뜯어봐야 되지? <laughs> 엄청 설레는데요? 저는 4가지의 대바늘 파우치를 구매를 했고요. 요거부터 한번 뜯어볼게요.
응? 이거는 사은품인가 봐요. 이거 실이 이렇게 테이프 면으로 된 면실인 것 같아요. 헉, 대박. 감사합니다. 완전 생각도 못했네. 저는 여기 파우치 들어있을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또 실을 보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럼 여기에 전부 파우치가 들어있나 봅니다. 이 라벨 너무 예쁘죠? 에이니트 스튜디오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또 파우치를 파우치 안에 넣어주셨네요. 작은 거는 이렇게 넣어주셨고 여기 큰 것들 이렇게 있습니다. 저는 아이보리 색을 좋아해서 그냥 전부 아이보리로 깔끔하게 통일을 했고요. 이렇게 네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그냥 기본 면 파우치인데 자석으로 돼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고 열면 짠! 너무 예쁘죠? 이렇게 마커링도 꽂아주셨구나. 요런 느낌의 파우치고 제가 이 파우치는 타쿠미 바늘을 보관하려고 주문했던 파우치고요. 여기에는 지퍼가 달려있어서 케이블이나 부자재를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마감도 되게 예쁘고 탄탄하게 돼 있네요. 좋다, 예쁘다. 이렇게 칸도 보시면 두 칸으로 나누어져 있어가지고 바늘을 수납하기 좋게 들어있습니다. 한번 바늘을 꽂아볼게요. 지금 바늘이 비어있는 건 다른 곳에 한 군데 편물이 걸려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요것만 넣어볼게요. 있는 것만. 이렇게 넣어주면 정리가 됩니다. 여기 하나 바늘이 비어있는데 그거까지 넣어주면 되고요. 예쁘죠? 대박! 케이블은 조금 크기가 아쉽다. 여기 쏙 들어가면 좋은데 지금 살짝 남아서 하나하나 빼서 보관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케이블은 나중에 또 케이블 정리함 같은 거? 정리 파우치? 그걸 사서 보관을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일단은 급한 대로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요거 중요한 부자재 스토퍼랑 커넥터도 같이 넣어줄게요. 예쁘다. 이렇게 펼치면 이제 바늘이 나타나는 거죠. 여기 미리수를 적어놓고 싶네. 어떻게 적어놔야 될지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접고 접으면 완성! <laughs> 귀엽죠? 예쁘죠? 두 번째는 이 파우치입니다. 짠! 이렇게 생긴 파우치고요. 여기 역시나 마커링을 걸어주셨네요. 이런 센스가 너무 좋다. 여기도 역시나 지퍼가 이렇게 열리고요. 이 파우치는 제가 셀프러브 바늘을 보관하려고 에이니트에서 셀프러브 전용 파우치를 요거 그대로 올리셨는데 다른 커스텀 없이 그대로 구매했습니다. 셀프러브 바늘을 정리해서 넣어볼게요. 일단은 작은 바늘부터 넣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니트프로 진저 디럭스는 낱개로 몇 개 가지고 있어요. 요거를 셀프러브랑 같이 보관해 줄게요. <laughs> 셀프러브 바늘을 제가 생각보다 많이 썼네요. 지금 걸려있는 데가 많네요. 그래서 요거는 요 정도로 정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짠! 엄청 길죠? 제가 이거는 색깔을 선택을 안 했나? 이거는 색깔이 하나밖에 안 들어가나? 잠시만요. 제가 여기 공간을 민트색으로 커스텀을 부탁드렸는데 그냥 아이보리로 만들어주셨네요. 이건 문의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문의를 드린 상태고 얘는 일단 넣어둘게요. 그리고 이 파우치에 들어있는 짠! 이건 역시 아이보리입니다. 저는 그냥 아이보리로 통일을 하고 싶어서 통일을 했고요. 이것도 짠! 이런 민트색 컬러에 무난한 베이지를 섞은 파우치고요. 요건 숏팁 파우치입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치아오구 레드 숏팁, 블루 숏팁 같이 넣어줄 거예요. 레드 쇼티가 미리수가 작으니까 요렇게 넣고 블루 쇼티를 요렇게 보관하면 될 것 같네요. 한번 바꿔 끼워볼게요. 2mm는 진짜 정말 꼬챙이 같네요. 원래 이렇게 안 들어가는 건가? 아, 이거 긴 거를 짧은 거를 뒤에 넣는 방식이네요. 짧은 걸 뒤에 넣고 긴 거를 앞에 넣어야겠습니다. 요렇게. 3.25mm까지 레드 쇼티 넣어줬고요. 요렇게 레드 쇼티, 그다음 블루 쇼티 넣어줄게요. 이렇게 쇼티를 다 넣어줬는데 얘네가 스틸이니까 생각보다 되게 무겁네요. <laughs> 무거워지네요. 나무 바늘 케이스에 비해서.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접으면 되는 저희 쇼티 케이스입니다. 근데 저는 여기에 데님 쇼팁을 같이 보관을 하려고 그랬거든요. 안 될 것 같네. 이렇게 가지고 있는데 이게 들어가려나? 한번 정리를 해보긴 할 건데 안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요. 여기가 3.5mm거든요. 들어가려나? 들어가긴 들어가네요. 3.5mm 맞나? 확인 한 번만 하고요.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렇게 같이 보관을 해주도록 할게요. 잘 됐다. 갑자기 기분이 좋아졌어. 그리고 치아오구에는 3mm가 없어요, 또. 3mm 친구를 여기에 일단은 같이 넣어줘야 될 것 같은데 3mm? 어쩔 수가 없네요. 그냥 이렇게 좀 섞어서 보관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방법이 없어.
뒤에다가 넣어줄게요. 5.5mm랑 6mm 바늘은 여기 지퍼에 넣어줘야 할 것 같습니다. 여기 부자재들도 이쪽에 일단은 같이 넣어줄게요. <laughs> 귀여워. 치아오구 숏팁에 들어있는 자가 너무 귀여워요. 치아오구는 장점이자 단점이 케이블 호수마다 이렇게 부자재도 다 크기가 다르거든요. 이 부분이 좀 장점이자 단점인데 저는 단점에 더 가깝지 않나 싶어요. 부자재가 너무 많이 많이 있어서 구매할 때 뭐가 뭔지도 헷갈리고 좀 저는 별로더라고요. 그런 부분에서 니트프로가 더 낫지 않나. <laughs> 니트프로는 부자재는 전부 통일이니까 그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수납이 꽤 알차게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접어주면 숏팁 케이스 완성! 지금 세 가지를 벌써 했죠? 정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여기에 셀프러브 바늘이랑 니트프로 디럭스 바늘을 정리를 했잖아요. 근데 제가 생각해보니까 여기에 전부 보관을 하려고 했어요. <laughs> 그렇게 주문한 거였기 때문에 칸이 이렇게 두 칸으로 나뉜 거거든요. 그걸 제가 잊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정리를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에 스페셜 바늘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 근데 저도 스페셜 바늘도 중복으로 가지고 있는 게 많아서 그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 3mm, 3.5mm, 4mm, 4.5, 5, 5.5, 6, 6.5, 7, 8, 9, 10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큰 호수의 바늘은 일단 제쳐두고 많이 쓰는 것들만 일단 여기에 정리를 해볼게요. 이게 3, 3.5, 4mm니까 4mm를 여기에다가 다 보관을 하고, 근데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렇게 3.5mm. 3.5mm가 뭐야? 이게 4.5를 제가 여기 넣었네요. 깜짝 놀랐네. 여기가 4.5mm인데 벌써 지금 이렇게 된다고? 4.5mm가 몇 개인 거야 도대체? 4.5, 4.5, 4.5. 4.5가 쌍이 지금 많네요. 일단 여기 놔두고 보류. 근데 지금 여기도 3.5mm의 셀프 러브 바늘이 있단 말이죠. 그것도 넣어줘야 되는데. 그리고 6.5mm 바늘이 없으니까 여기랑 여기가 비니까 그거를 제가 생각을 해서 좀 정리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생각을 해봤는데 4mm랑 4.5mm가 가장 많으니까 3mm, 3.5mm, 4mm, 4mm, 4.5, 4.5, 5mm, 5.5, 6mm, 7mm, 8mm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옮겨볼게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그럼 긴 거를 뒤에 두고 정리가 됐어요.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얘는 5mm. 어쩔 수 없어. 5mm는 같이 들어가야 돼. 이렇게 5mm, 5.5mm, 6mm, 7mm, 8mm 이런 식으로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방법이 없어요. <laughs> 그리고 심포니 우드도 이거 같이 넣어줄게요. 4.5mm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네요. 4.5mm, 3.5mm, 3mm, 3.5mm, 3.5mm도 3개네. 이렇게 <laughs> 바늘 부자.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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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워주면 끝. 이렇게 좋습니다. 끝. 그리고 제가 코바늘도 이번에 이사를 좀 시켜주려고 하거든요. 원래는 여기 머지컵에 <laughs> 이렇게 뜨개 부자재들을 보관하고 있었는데 이것도 코바늘은 따로 필통에 넣어주려고 해요. 코바늘만 뺐고요. 제가 코바늘은 세트를 구매한 적이 없고 그때그때 구매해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호수가 몇 개 없어요. 가지고 있는 거는 4호, 5호, 7호, 10호, 그리고 요거 부자재, 아니, 사은품으로 받은 4호, 6호 이렇게 있고, 요거는 10호랑 얘는 지워졌네요. <laughs> 이게 12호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근데 개인적으로 왕코 바늘 이거보다 이거 쓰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 이거 추천드립니다. 얘가 더 뾰족하긴 한데 여기 실리콘 부분이어서 코가 엄청 걸려서 뻑뻑하고 뜨기 불편해요. 이렇게 그냥 매끈한 게 저는 뜨기 더 편하더라고요. 엄청 뻑뻑해져요. 실 굵은 거 떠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있고 코바늘 필통을 이 친구를 샀습니다. 루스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 이거 제가 6개월을 기다렸어요. <laughs> 이게 뭐라고. 저는 이게 좀 작을 줄 알았어요. 한 요 정도 사이즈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 왕코 바늘도 다 들어갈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요 필통에 옮겨주려 합니다. 얘가 재생산에서 문제가 생겨서 계속 delay되고 밀리고 해서 재입고되는데 엄청 오래 걸렸더라고요. <laughs> 저는 6개월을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긴 것도 거뜬하게 들어갑니다. 나머지는 그냥 이것도 이제 코바늘 파우치로 쓸 거예요. 귀엽죠? <laughs>
여러분, 저 에이니트 스튜디오에서 파우치를 구매했는데 치아오구 케이스가 잘못 왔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거 문의드렸더니 다시 보내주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받아서 영상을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한번 같이 뜯어볼게요. 요렇게 가로로 긴 파우치가 왔고요. 그때는 전부 아이보리색이었잖아요. 근데 요렇게 민트색 포인트를 준 케이스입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제가 이거를 민트색으로 부탁드렸는데 그때 아이보리로 잘못 보내주셔가지고 <laughs> 서로 당황을 했던. 그래도 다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서 좋았어요. 그러면 제가 가지고 있는 치아오구를 옮겨볼게요. 요거는 일단 뺄게요. 기존에 치아오구 케이스가 이거잖아요. 근데 사실 이 파우치가 들고 다니기가 부피가 좀 많이 크다 보니까 안 들고 다니게 되더라고요, 밖에서는.
그래서 이렇게 작은 파우치가 필요했는데 아주 잘 샀죠? <laughs> 지금 몇 가지 바늘 사이즈는 제 문어발에 걸려있기 때문에 남아있는 것만 일단 끼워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여기 수납에 3mm도 추가를 시켰어요. 그래서 아마 3mm 칸도 생겼을 거예요. 7mm랑. <laughs> 근데 제가 아직 구매는 안 한 상태예요. 구매를 하고 싶은데 재고가 다들 없더라고요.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건 2.275mm 가장 얇은 바늘, 그리고 3.25mm, 3mm가 여기 들어가야겠죠? 3mm가 여기 들어가게 되면 3.25가 여기 들어가게 되겠고, 그 다음에 3.5mm, 그 다음에 3.75mm. 3.5mm도 문어발에 걸려 있어서 비워둘게요. 그리고 4mm. 4.5mm도 제가 문어발이 걸려있기 때문에 5mm로 넘어가겠습니다. 예뻐. 이렇게 보관해 놓으니까 너무 좋네요. 여기에 미리수를 적어놔야 되는데 그 에이니트 스튜디오의 사장님은 파우치에다 그냥 네임펜으로 적어 놓으셨더라고요. 미리수를. 근데 저는 어떻게 할지 아직 고민을 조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임펜으로 적는 방법밖에 없겠지만 <laughs> 제가 자수를 놓고 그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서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케이블은 이쪽에다가 들어가려나? 아, 들어가겠다. 케이블 넣어주고 여기 다른 부자재들도 같이 넣어줄게요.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닫아주면 저의 작고 소중한 치아오구 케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사이즈도 굉장히 아담하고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그리고 천 파우치가 주는 편안함 같은 게 있어요. <laughs> 그래서 대바늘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잘 산 것 같아요.
만약 제 영상 보고 파우치가 마음에 드셨다면은 여러분들도 에이니트 스튜디오에 방문하셔서 커스텀으로 원하는 컬러 맞춰가지고 주문해서 바늘 이렇게 담아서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컴팩트하고 좋습니다. 근데 저는 아이보리로 이거를 컬러를 다 통일했잖아요. 이제 살짝 조금 아쉽기도 하네요. 이렇게 모아놓고 보니까 컬러가 좀 다양했으면 더 귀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 일단은 무난하고 깔끔하니까요. 이렇게 4가지 파우치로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같이 바늘 이사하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뜨개 꿀템을 발견하게 된다면 또 제가 영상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여기서 제일 마음에 드는 파우치는 요 타쿠미 파우치가 제일 마음에 드네요. 나머지도 예쁘기는 한데 요 패턴이랑 색감이 타쿠미랑 너무 잘 어울려요.